안녕하세요. 정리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타일 작업을 하는 날입니다. 어, 타일은 어, 기공 두 분에 조공 한 분, 이렇게 총 세 분이 오셔서 작업을 할 계획이고요. 오늘 작업 지시서에 쓰인 내용과 타일 작업들은 전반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 현장 영상을 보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장이 시끄러워서 잠깐 이동을 했는데요. 어, 현재 발코니 쪽 타일을 절단하고 있습니다. 어, 왜 절단을 하냐면 어, 이제 구배라고 하죠. 구배. 구배가 이렇게 평행하게 어, 딱 맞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중간이 떠서 좀 타일을 올리면 이렇게 이렇게 어, 타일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꺾인 부분을 어, 절단해서 타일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어, 밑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재 타일 작업 현장이고요. 어, 현재 어, 이런 식으로 타일 작업 지시서를 어, 이런 식으로 현재 곳곳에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 음.
레진은 요 뭘로 였고요?
매지는 뭐냐, 마페이커 백사십이 번으로 해가지고, 아니 백세면 아닙니다.
백세면이요? 회색이요?
예, 이거 뭐냐, 줄눈 백사십이 번이 다크 브라운색이거든요.
아, 한번 쳐보면.
예,
아, 여기냐면은, 요걸 우리가 확인을 해야만이 세면을 타갖고, 이렇게 저 밑에 요거 할 때 세면을 좀 타주면 좋거든.
예, 예, 예.
색깔을 맞추기가 좋아, 나중에. 아,
요거 이대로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색깔 안, 색깔 안 맞추고, 예.
요거는.
예, 요거, 요거 이대로 해가지고. 색깔 보고 다 고른 거여가지고.
네, 알았습니다.
예.
레진은 요대로 여줬고.
예, 쪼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세면 지금 요건 남은 거죠.
쌤에 남은 거고, 예, 레미탈이랑 다 있고요. 예. 아, 이렇게, 어, 타일 작업 지시서를 곳곳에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 아, 지금 위에 올라가서, 어, 발코니 타일 작업하는 것 때문에 아, 이야기 좀 하고 왔습니다. 이제 이게 긴 발코니 한 십오 미터 정도 되는 발코니 지금 쪽 타일 작업 중인데요.
두 분이서 이렇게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쪽 타일을 붙이고 있는데 매지 간격이 너무 안 맞아서 두 분이서 이야기를 하고 내려왔고요. 그냥 한 분이서 이쪽을 쭉 작업을 하고 나머지 한 분은 다른 발코니 가서 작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매지 간격도 지금 현재 수정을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아, 정말 이번 작업자들 어떻게 작업을 잘 하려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한쪽 발코니는 아, 타일 작업이 다 끝났고요. 어, 타일은 저 끝에 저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쭉 붙였습니다. 어, 타일 걸레받이는 여기 타일이 마르고 난 다음에 완전히 양생이 되고 난 다음 어, 내일 걸레받이를 쭉 둘러줄 예정이고요. 어, 우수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라인더로 커팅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어, 타일 색깔도 마음에 들고 어, 시공이 잘 된 것 같아서 흡족스럽습니다. 어, 오늘 면치기한 타일이 추가로 도착을 했고요. 어, 타일은 육백에 육백 각짜리 현재 테라조, 어, 테라조 타일입니다. 아, 면치기 한 면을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어, 사십오 도로, 어, 사십오 도로 면을 쳤습니다. 이렇게 면치기를 하는 이유는 어, 젠다이, 젠다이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기역자로 되죠. 근데 보통은 코너 비드 쫄대로 이렇게 이 부분을 기역자로 된 부분을 마감을 하는데, 이렇게 면, 공장에서 면치기를 해서 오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나는 부분이 쫄대가 필요 없이 마감이 아주 자연스럽게 잘 나와서 이렇게 면치기를 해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면치기는 공장에 보내서 해서 면치기 비용이 별도로 발생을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타일 작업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현관부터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관 타일 오늘 붙였고요. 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어, 삼백삼십 센티미터로 디딤석 역할을 하는 타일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마루 마감을 생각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타일이 올라오게 그렇게 시공을 했고요. 걸레받이는 어, 기존 걸레받이 라인에서 동일하게 한 바퀴 삥 둘러서 작업을 했고, 어, 이쪽 신발장이 들어올 곳인데 신발장 보이는 곳은 도배로 마감을 해도 되지만 타일 여분이 남아서 어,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신발장은 행잉 구조로 한 삼십 센티미터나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띄워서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현관 타일 붙일 때 좀 신경 쓸, 쓸 게 있는데요. 어, 이쪽 여기 이 턱 부분을 어, 쫄대로 마감을 할 것인지, 어, 아니면 기존 저희처럼 이렇게 타일, 어, 타일로 붙여서 일자로 마감을 할 것인지를 정해야 되는데, 쫄대로 마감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발로 밟고 다니는 곳이다 보니 하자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냥 타일로 바로 아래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육백에 육백각짜리로 현관을 많이 시공하는데, 어, 현관 타일의 경우 온장, 어, 육백 장, 육백 각짜리 한 장이 어, 저쪽 문 앞으로 가는지, 문 앞으로 갈 건지, 어, 현관 입구, 그러니까 거실 쪽이랑 가까운 쪽으로 올 건지를 정해야 됩니다. 문을 열고 들어왔다고 가정할 때, 어, 온장이 이쪽, 입구 쪽에 있는 게 가장 보기가 좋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현관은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서, 어, 스페이서 역할과 타일 잡아주는 역할을 같이 하는 자재를 써서 이렇게 모두 시공을 마쳤습니다. 현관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어, 이쪽 발코니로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발코니 부분도 어, 타일 모두 이렇게 이쪽 끝에서부터 이쪽까지 별도의 뭐 코너 비드 쫄대를 사용하지 않고 쭉 작업을 했고요. 어, 여기가 십오 미터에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내일은 여기 줄눈 작업이랑 저쪽에 걸레받이, 어, 걸레받이를 타일 두 칸으로 뺑 돌려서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발코니는 저기 큰 발코니 하나 작업했고요. 뒤쪽으로, 어, 작은 발코니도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쪽 발코니, 어, 작업을 할 때 조금 챙겨야 될 부분이 발코니 온장, 그러니까 한 온장이 자르 커팅하지 않는 한 장이 저쪽으로 올 것인지 아니면 이쪽으로 올 것인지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어, 방 안에서 봤을 때 이쪽보다 바로 보이는 곳이 저쪽이어서, 어, 저쪽으로 온장 시공을, 어, 하였습니다. 내일은, 어, 우드 타일이랑 같은 색의 줄눈, 어, 줄눈을 시공할 계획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걸레받이를, 어, 두 장, 두 장 정도 이렇게 해서 쭉 둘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뒤쪽 발코니, 또 작은 방 발코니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쪽 작은 방 발코니고요. 어, 이쪽 발코니도 마찬가지로 저 끝에서부터 타일 온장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어, 디테일의 차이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탁실도 오늘 타일 작업을 했고요. 세탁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세탁실, 어, 바닥 타일 작업하였습니다. 이쪽 보일러실도 작업을, 잠시만요. 아, 보일러실도, 어, 작업을 했습니다. 좀 어두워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보일러실 바닥도 기존에 타일이 없었는데 타일로 작업을 했고요. 어, 그리고 오늘 벽, 세탁실 벽 타일도 이렇게 오늘은 작업을 작업하였습니다.
수정 같은 경우에는 메꾸라이, 뭐 메꾸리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그걸로 이렇게 메꾸라이 해놓고 타일을 커팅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 다 하지 못한 부분은 내일 다시 추가로 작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내일은 화장실 타일을 붙일 계획입니다. 화장실 타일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어, 중요한 게 그 타일 온장, 아, 온장이라고 하죠. 한, 한 장 육백 각짜리 타일을 커팅하지 않는 타일이 어, 여기 왼쪽부터 시작을 할 것인지 오른쪽부터 시작을 할 것인지 정해줘야 되는데요. 어, 이쪽이 욕조, 어, 욕조 들어올 자리고요. 그리고 이쪽이 세면대, 이쪽이 변기입니다. 변기 위쪽으로는 욕실장이 들어올 계획입니다. 그래서 욕조 위쪽 왼쪽부터 육백 각짜리 타일을 어, 커팅하지 않고 온장으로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여나갈 계획입니다. 바닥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붙여나갈 계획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현장에서 타일러와 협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내일 사용할 트렌치입니다. 트렌치 제품은 오십 파이 봉수 제품이고요. 어, 주문 제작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 주문 제작되는 상품은 타일 삽입형이 없어서 일반 트렌치로 주문을 해서 받았습니다. 네, 오늘은 타일 현장 일 일차, 일 일차였습니다. 내일 이 일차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